몰수 구하는 법. 야, 화학에서 몰수 못 구하면 화학 포기해야 돼.
아,
그 정도로 중요한 부분이다.
네.
몰수 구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 지극히 상식적인 거야.
음,
N몰 값이 주어져.
네.
그 N몰 값을 보고 몇 몰이냐 이거 맞추려고 하거든.
네.
1몰 값으로 나누면 되지.
네.
그럼 N이라는 숫자가 딱 나와. N몰 값을 1몰 값으로 나누면 N이라는 숫자가 나올 거 아니야.
네.
이 N이 몰수라고. 당연한 거야. 근데 얘 한번 들어볼게. 아이스크림 중에 망설임이라고, 아, 설레임이구나. 설레임이라는 아이스크림 알아? 내 설레임을 3,000원어치 샀어. 3,000원어치. 몇 개 산 거야, 그럼? 이걸 맞추려면 뭘 알아야 돼?
저는 네. 가격.
한 개 가격을 알아야지.
네.
가르쳐줄게. 설레임 한 개 가격이 1,500원이야.
네.
몇 개 산 거야?
두 개.
따라서 한 개 가격으로 나눠보면 두 개라는 거 알 수 있잖아.
난,
이거하고 똑같잖아.
네.
이해해서?
네.
따라서 몰수 구하는 방법 한마디로 얘기하면 1몰 값으로 나눈다. 1몰 값으로 나눈다. 알겠어? 정리해봐. 1몰 값으로 나눈다. 1몰 값으로 나눈다. 몰수 구하는 법. 1몰 값으로 나눈다. 나눈다.
네.
가자. 자, 전체 개수가 나오면 1몰 개수로 나눈다.
네.
수소 분자가 이만큼 개수가 있어. 이거 지수 처리하면 이 뜻이 12 곱하기 10의 23승하고 같은 거지.
네.
몇 몰이겠나?
2몰.
1몰 값으로 나눈다. 1몰이 몇 개인데?
6 곱하기 10에 20.
6 곱하기 10의 23승 개지.
네.
그럼 2몰 이렇게 되는 거야.
네.
다음 방법 2번. 이번엔 전체 질량이 나와.
네.
전체 질량이 나오면 1몰 값, 1몰 질량으로 나눈다.
나눈다.
자, 수소 기체가 4g이 있어.
네.
얘 수소 기체 1몰 있으면 몇 g이야? 1몰이 몇 g인데?
수소, 아, H2요?
S2 1몰 질량.
2.
그렇지. 분자량이지.
네.
그럼 분자량으로 나누면 돼.
어, 2몰.
그럼 몇 몰이야? 2몰. 할 수 있겠나?
네.
자, 전체 부피가 주어지면 1몰 부피로 나누면 돼. 1몰 부피로.
음,
1몰 부피가 몇 리터라고 했어?
22.4.
20.4리터라고 했어. 그럼 44.8리터 있으면 몇 몰이야?
2몰.
2몰인 거야.
음, 네.
이해했냐?
조심할 점은 <coughs> 주의사항은 이 개수지.
네.
그럼 개수로 나눠야 돼.
네.
질량이지.
네.
질량으로 나누고 부피면 부피로 나눠야 돼.
네. 부피로 나눠요.
이것만 잘 지키면 돼.
예.
한 번 더 연습한다. 메테인 분자가 이만한 개수가 있어. 1.2 곱하기 10의 24승계.
네.
몇 몰이야?
2몰.
뭘로 나눴어?
6 곱하기 10의 23승.
그렇지. 2몰 나와. 메테인 분자가 4g이 있어.
네.
뭘로 나눠야 돼?
16.
잘했어. 이번엔 16으로 나눠야 돼.
네.
메테인은 1몰이 16g이야.
네.
2g이 아니야.
네.
몇 몰이야?
4분의 1.
4분의 1몰이 되는 거야.
어,
메테인 44.8리터야.
네. 22.4로 나눠요.
22.4로 나눠야 되지.
네.
몇 몰이야?
2몰.
2몰이야.
왜 몰이 다르죠?
뭐가?
이렇게 다 다른데. 얘는 다 똑같았잖아요.
근데 어디 요거?
얘는 왜 달라요? 네.
요거? 왜 다르냐고?
네. 네.
<clears throat> 네가 맞춰봐라. 왜 다르겠니? 1몰 질량은 분자 종류마다 달라.
네. 아,
가벼운 게 있고 무거운 게 있다고 했잖아.
그렇네.
하지만
아, 개수는,
똑같다고. 그래서 그걸 보여주려고 내가 한 거야.
네.
이 기체 분자 이 몰이라는 게 6 곱하기 10의 23승계를 1몰이라고 하지.
네.
1몰 개수는 상수야. 6 곱하기 10의 23승계야. 정해져 있다고.
네.
기체 종류하고 관련이 없어.
네.
다음에 기체의 1몰 부피 값은 종류에 관계없다라고 했지.
네.
무조건 20.4리터야.
네.
그런데 기체의 이 분자량 값은 기체마다 간이 다르니 이건 다르게 나와.
다르죠. 네.
그러니까 무슨 기체인지 확인하고 나눠야 돼.
네.
아까 이거 했잖아. 자, 1몰 부피는 다 같다라고 했지.
네.
하지만 질량은 다르게 나온다고 했지.
네.
왜 다르게 나와? 분자량 값이 달라.
네.
질량 다르게 나와.
네.
이해했어?
네.
자, 다음 방법 3번. 자, 이 방법 3번은 조심해야 돼. 부피로 몰수 구할 땐 조심해야 돼.
네.
1몰 부피가 몇 리터라고 했어?
22.4.
22.4리터라고 했지.
네.
기체만 20.4리터 나와.
네.
기체만.
네.
여기서 아까 기체는 뭘로 돼 있다고 했어?
분자.
분자로 돼 있다고 했지?
네.
기체만 이게 1몰 부피가 22.4리터가 나와. 그 액체나 기체는 기체와 달리 이런 간격이 없어. 얘네 다 붙어 있다고.
음,
다음에 이 간격이 종류에 상관없이 늘 같은 것도 아니야. 액체, 고체는.
음,
그래서 1몰 부피가 20.4리터가 안 나와.
음,
알겠니?
네.
그러므로 자, 방법 3번 1몰 부피 22.4로 나눴다는 것은 이 방법은 누구한테만 적용해야 돼?
기체가.
그렇지, 기체한테만 적용해야 돼. 3번은 조심해서 써야 된다.
네.
그러면 액체나 고체는 1몰 부피값 정해져 있지도 않고 그러므로 부피로는 몰수를 못 구한다는 거야.
음,
액체와 고체는 1, 2번 방법으로만 몰수 구할 수 있어.
음,
알겠는가?
네.
정리해라.
네.
1몰 값으로 나눈다.
네.
다 했어? 좋아. 밑에 이 물음 있잖아.
네.
이거 풀어봐. 이거 풀어봐. 연필로 해.
어.
시작.